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평에서 출석 중인 홍성화 형제입니다. 저는 홍승대 형제님과 이청원 자매님 사이에서 태어난 둘째이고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처음에 간증 요청을 받았을 때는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서른 넘어서 결혼한 후에나 이렇게 간증을 할 줄 알았는데 아마 제 결혼보다 휴거가 더 빠르지 않나 하셔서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사랑침례교회에 다닌 지는 십일 년, 아니, 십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때가 열한 살이었는데요. 우리 교회 유튜브에 올라온 옛날 설교 영상들을 보시면은 목사님께서 성화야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성화가 바로 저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기록입니다. 항상 제가 설교 시간에 졸면은 목사님께서 <laughs> 그렇게 부르셨고요. 아무튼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 교회에 다녔고 또 지금도 많이 어리다 보니까 간증이라고 할 내용은 없는데 그래도 기억을 끌고 끌어서 구원의 순간과 믿음의 다짐이라는 제목으로 간증을 하겠습니다. 예, 초등학생 때부터 부모님 손에 이끌려 교회를 다녔고 열한 살에 사랑침례교회에 들어와 교회와 함께 성장하였습니다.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먼 곳, 먼 곳에서부터 찾아오셨고 사람이 늘어감에 따라 교회도 커진 것을 목격했습니다. 또한 여러 사건과 갈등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교회가 이상하게도 망하지 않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지켜온 우리 교회, 교회의 가치와 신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저에게 너무나 당연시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당연시 되니까 설교는 제대로 듣지 않았고 교회 형제 자매님들과의 교제는 시시해졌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 천국에 간다며 착각하고 정작 제가 엄청난 죄인이란 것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나중에 제가 솔로몬이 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마치 지혜로운 솔로몬을 쓰셨듯 저를 큰 일에 쓰실 거라고 예, 생각을, 그런 교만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성경의 역사적인 사실을 아는 믿음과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다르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제가 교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나는 아직 어리니까 죄를 짓는다 해도 큰 죄는 아닐까, 아닐 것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스무 살이 된 저는 대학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거기엔 멋있는 사람들도 많았고 재밌어 보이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들을 따라가기 바빴고 즐기기 바빴습니다. 고등학교 때도 죄를 많이 지었다고 생각을 하였는데 성인이 되니까 지을 수 있는 죄는 더욱더 많았습니다. 저는 그저 뷔페처럼 죄들을 골라서 짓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양심의 가책을 느꼈고 삶의 활력을 잃어갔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위선적으로 행동하는 나의 모습이 저조차 이해되지 않았고 나의 마음 중심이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춘기를 두 번째 겪은 느낌이었습니다. 그해 겨울 정말 우연한 기회에 상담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리 대단한 설, 상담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성격검사로 나온 그 결과지를 이용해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었고 설문조사에 더 가까웠습니다. 그렇게 이 상담이 제가 가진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벼운 분위기였지만 상담을 할수록 저의 깊은 내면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가짜는 장점만을 생각하고 지금까지 저지른 죄를 외면했습니다. 쉽게 상처받고 쉽게 상처 주는 저는 누구보다도 나약한 인간이었으며 누구보다도 사망에 가까운 죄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생명의 말씀이 눈앞에 있으면서 애써 외면하였습니다. 나의 존재 목적과 죄가 무엇인지, 죄인의 끝은 어디인지 모두 적혀있는 정답지를 외면하면서 오답 속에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상담을 하면서 제 입으로 소리내서 시인하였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저에게 찾아온 것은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소로워 보였을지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 다음은 찾아온 것은 감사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을 위해서 너무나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어 저를 구원하셨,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죄인이 그렇게 부끄러운 짓을 하고 다녔는데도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온 것은 자유함이었습니다. 너무나 부끄러운 과거의 죄에 낙담하고 좌절할 저 같은 죄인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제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모두 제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어 더 이상 과거의 죄에 발목이 잡히지 않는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이 이후로 여러 형제 자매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성화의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 올 때 항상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옵니다. 그것은 오늘 설교와 교제에서 어떠한 영적 유익이 있을까 하는 설렘과 제가 가진 영적인 연약함을 드러내야 한다는 두려움입니다. 심지어 오늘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연약했던 제 모습을 드러내려니 더욱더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제 입으로 제 믿음을 시인하여야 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자랑하면서 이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세상에 많은 명예와 재물을 얻는다 해도 최우선적으로 드러낼 저의 신분은 나약한 죄인이라는 신분이며 가장 자랑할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혼의 자유로 하나님을 믿어 예수님의 피를 통해 영원토록 구원받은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이며 제 구원은 율법에 적힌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써 예수님께서 값없이 은혜로 베푸신 것입니다.
나의 몸은 나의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전이며 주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시며 나는 그분의 아래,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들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들보다 강하며 나의 이 믿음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 안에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것들과 치욕과 궁핍과 핍박과 고통당하는 것을 항상 기뻐하며 나의 연약한 것, 연약한 것들을 자랑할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강한 능력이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의 원천은 성경에 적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의 가장 큰 소망은 다시 오실 예수님입니다. 이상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